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하루를 건강하게 지켜드리는 리아의 건강노트입니다. 무더위로 지치기 쉬운 요즘 시원하고 새콤한 열무김치 한 접시 생각나시죠? 그런데 이 열무김치가 단순히 입맛을 살려주는 반찬이 아니라 혈당, 염증, 항산화까지 관리하는 강력한 기능성 식재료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열무는 무의 어린잎과 줄기를 활용한 품종으로 여름철에 자주 올라오는 반찬이지만 분석 결과에 따르면 놀라울 정도로 다양한 플라보노이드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농촌진흥청에 따르면 열무 백 그램당 플라보노이드가 무려 십오 점 칠 밀리그램이 함유되어 있고 그중 십이 종은 열무에서 세계 최초로 발견된 성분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특히 주목할 만한 부분으로는 캠페롤 계열 구 종과 케르세틴 계열 삼 종인데요. 이 성분들은 단순한 항산화 작용뿐 아니라 혈당 조절, 만성 염증 억제 등 세포 손상 방지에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캠페리트린 케르세틴의 역할로는 캠페리트린은 약용식물인 황마에서도 발견되는 플라보노이드로 다수의 연구 결과에서는 염증 유발물질 생성을 억제하고 혈당을 안정화시키는 효과가 밝혀졌고, 케르세틴은 이미 잘 알려진 항산화 혈관 보호 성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즉, 열무는 단순 채소가 아니라 몸속의 염증과 혈당을 동시에 조절할 수 있는 자연의 치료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김치로 담가도 괜찮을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죠. 발효시키면 이런 좋은 성분들이 파괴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어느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열무김치는 발효 숙성 과정에서 플라보노이드 함량이 더 증가했으며 숙성 구 일째에 항산화 효과가 가장 극대화된 것으로 나타났어요. 이는 발효 중 생성되는 유익균들이 열무 속 항산화 성분을 더 잘 활성화시키는 방향으로 변화시킨다는 분석입니다. 섭취 시 이런 점을 참고해보세요. 열무김치는 숙성 구 일에서 십 일 정도가 가장 이상적인 시점이며 짜게 담그지 않고 기름진 음식과 함께 드시면 혈당 안정에 더 효과적이에요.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소량씩 식사와 함께 섭취하면 부담 없이 건강을 챙기기 좋아요. 열무김치는 더위에 지친 입맛만 살리는 게 아니라 몸속 염증과 혈당까지 다스릴 수 있는 건강한 밥도둑입니다. 그냥 반찬 한 접시가 아니라 매일의 건강 습관으로 바꿔볼 수 있는 한 끼를 알고 드셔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부탁드려요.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일상을 위한 맞춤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리아의 건강노트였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보내세요.